네, 안녕하십니까. 도담국어 심원장입니다. 오늘은 그 내신 대비 문학 강좌 한용운의 당신을 보았습니다 라는 현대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그 명상적 성격이라 그랬는데 이거는 뭐 사색적 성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상징적 성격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 상징적 성격. 자, 시적 대상이 당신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당신이란 의미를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선 만해 한용운에 대해서 이해를 한다면 만해는 시인이자 승려이면서 독립운동가이더라. 그런데 한용운의 작품에 보면 특정 시어들이 굉장히 자주 등장을 하는데요. 그 특정 시어라는 것이 님이라는 시어가 등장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때 님이라는 것은 도대체 누구냐? 승려 입장에서 님이라고 한다면 절대자, 부처의 의미를 가지게 될 것이고, 독립운동가의 님이라 그러면 조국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님이라는 시어가 절대자를 의미할 수도 있고 부처를 의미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 조국을 의미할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주신다면, 제재가 당신, 시적 대상이 당신이라 그랬는데 곧바로 이것은 절대자 또는 부처 또는 조국에 대한 의미를 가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만약에 절대자 또는 부처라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면, 그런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 작품이 구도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도를 추구한다라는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해 주셔야 되겠고, 만약에 당신이란 존재가 조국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독립에 대한 염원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의미를 이해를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조금은 기계적으로 접근이 필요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주제는 굴욕적이고 절망적인 삶 그랬는데 이는 바로 국권상실이라는 일제강점기 시대적 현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극복의지, 그 다음에 신념을 드러내고 있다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특징은 산문적 흐름이라 그랬죠. 자, 여러분들 운문과 산문이 뭐더라? 운문과 산문이 뭐더라? 운율이 있으면 운문이 되고 운율이 없으면 산문인데, 운율이란 것은 반복에 의해서 형성되는 거거든. 그럼 이 작품이 산문적 호흡을 구사하고 있다는 얘기는 특별한 반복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특징 중의 하나가 경어체 문장을 사용을 하고 있다. 경어체 문장을 사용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대화 형식을 사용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출제 요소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잡아주셔야 되겠고요. 다른 작품에 비해서는 그래도 비교적 쉽게 읽혀지는 것이 직설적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금 말씀드렸던 것이 한용운 작품에서는 역설적 표현이 두드러지게 드러난다 그랬는데 이 작품은 직설적 표현이 드러나기 때문에 조금은 난이도는 그래도 낮은 편입니다. 어쨌거나 상징적 시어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 잡아주시고요. 자, 본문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가신 뒤로 그랬는데, 자, 당신. 보통 만해 한용운의 작품에서 다른 작품에서는 그냥 님이라고 나와 있는데 오늘 이 작품에서는 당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런데 이 한용운 씨가 보면 다른 작품들이 연가적 성격을 가지고 있는 작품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남녀의 사랑 노래 같은 느낌을 불러일으킨다. 그래서 당신이라는 것을 피상적으로 본다면 연인 관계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피상적으로 바라보는 것이고요. 우리가 조금 집중력 있게 살펴본다 그러면 부처라든지 조국이라든지 이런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작품을 바라보면 당신이 가신 뒤로 당신이 가셨다. 자, 실제 그 한용운 같은 경우는 1919년 3.1운동 당시 민족대표 33인의 실질적 리더였다라고 전해져 내려오거든요. 그랬을 때 당신이 가셨다라는 것은 국권상실, 다시 말해서 주권상실이라는 것과 연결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당신이 가신 뒤로 나는 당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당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부처이든 조국이든 부처이든 조국이든 내 삶의 지표가 아니겠느냐. 그래서 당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뒤에 보면 까닭은 당신을 위하는 이보다 나를 위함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는 갈고 심을 땅이 없으므로, 갈고 심을 땅이 없으므로. 여러분들 갈고 심을 땅이 없다라는 것은 바로 국권상실, 주권상실과 관계가 되는 겁니다.
추수가 없습니다. 저녁거리가 없어 조나 감자를 꾸러 이웃집에 갔더니, 그래서 나쁜 놈이 나오죠. 주인은 여기서 주인이라는 것은 곧바로 일제의 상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거지는 인격이 없다 그랬는데 거지라는 것이 누구라고요? 국권을 상실한 우리 민족의 상징이 되는 거야. 그래서 거지는 인격이 없다. 인격이 없는 사람은 생명이 없다. 너를 도와주는 것은 죄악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저녁거리가 없어서 이웃집에 갔더니 도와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피상적으로 바라본다면 인간 세계가 타락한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는데, 우린 지금 이 작품을 어떻게 읽어주셔야 되냐 하면 일제강점기 주권을 상실했다는 것에 초점을 맞춰준다면 민족의 삶과 존엄이 박탈당한 식민지 상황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돌아 나올 때에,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비극적 상황과 연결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비극적 상황. 이런 비극적 상황이 되었을 때 쏟아지는 눈물 속에서 당신을 보았습니다. 당신. 위에서 나와 있는 당신과 똑같은 의미인데요. 조금 더 의미를 추가를 해주면 구원의 대상, 구원의 대상. 나를 이런 상황에서 구원해 줄 수 있는 절대적 존재가 아니겠느냐. 나는 집도 없고, 자, 집도 없다. 역시 무슨 의미를 가진다고요? 주권 상실, 국권 상실의 의미를 가집니다. 다른 까닭을 겸하여 민적이 없습니다. 민적이라는 것은 요즘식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주민등록증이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는데요. 어쨌거나 나는 이 집도 없고 주민증도 없습니다. 그만큼 참담한 처지에 있는 것이고요. 민적 없는 자는 인권이 없다. 인권이 없는 너에게 무슨 정료냐 하고 능욕하려는 장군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나를 능욕하려는 장군이 있었다 그랬는데, 이때 장군이라는 것도 역시 일제의 상징이라고 그냥 그렇게 편안하게 잡아주셔도 됩니다. 일제의 상징. 그래서 그를 항거한 뒤에, 그를 항거하다. 일제에 대한 저항, 일제에 대한 저항, 또는 국권을 지키지 못한 스스로의 자책이라는 의미로 잡아주셔도 됩니다. 그를 항거한 뒤에 남에게 대한 격분이 스스로의 슬픔으로 화하는 찰나에 당신을 보았습니다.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구원의 대상, 나를 구원해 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니겠느냐. 그래서 당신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온갖 윤리, 도덕, 법률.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우리가 일상적으로 상투적으로 얘기를 하면 정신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칼과 황금이라는 것은 일상적으로 얘기를 하면 세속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예, 그래서 정신적 가치와 세속적 가치의 대비가 드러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여기에서 이런 윤리와 도덕과 법률이라는 것이 제사를 지내는 향불, 제사를 지내는 향불 정도에 불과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그것 자체가 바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정신적 가치는 허망한 것임을 깨달았다. 그러니까 일제강점기라는 시대적 현실 속에서 윤리라든지 도덕이라든지 법률이라든지 우리가 당연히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하는 이런 것들이 허망함을 깨달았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절망적 현실, 절망적 현실. 자, 여러분들 절망적 현실을 깨달았다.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한다고요? 참 비극적인 표현이 나오네요. 영원의 사랑을 받을까? 그러니까 그만 꽉 죽어버릴까 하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꽉 죽어버릴까? 이런 절망적 현실 속에서 죽음에 대한 충동도 느끼기도 하고요. 인간 역사의 첫 페이지에 잉크칠을 한다라는 것은 역사에 대한 부정이라는 의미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역사 자체가 부정적 대상, 부정을 하고 싶다라는 얘기고요. 그러면서 술을 마실까, 술을 마실까. 이때 술을 마실까라는 것은 결코 긍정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조금은 자포자기라든지, 그러니까 술이나 마시고 에라 모르겠다라는 이런 심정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순간에 당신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대상이 되겠는데, 이런 절망적 순간에 구원의 대상인 당신을 돌린다는 것은 굴복할 수 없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작품 전체는 절망적이고 부정적 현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서정적 자아는 나름의 극복 의지를 잃지 않고 있는 모습, 잃지 않고 있는 모습이 이면에 깔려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한 작품은 한용운의 그 당신을 보았습니다 라는 작품인데, 했던 말 다시 정리를 하면, 대부분의 경우에 만해 선생의 시에서 님이라는 시어는 그 절대자나 부처, 조국을 의미하는데 오늘 당신이라는 것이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그 부정적 현실, 절망적 현실 속에서 당신을 떠올리고 있다. 그래서 극복 의지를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다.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우리가 이 공부를 한다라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어쨌거나 극복을 해 가야 되겠죠. 자, 다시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이웃집 주인의 모멸을 받았다. 이웃집 주인의 모멸을 받았다. 국권 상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장군의 능욕을 받았다. 국권 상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만 꽉 죽어버릴까, 역사를 부정할까, 술이나 마실까 하는 그런 속에서 당신을 보았습니다. 희망과 의지를 잃지 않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나와 당신의 관계가 나오는데요. 어쨌거나 당신이란 존재는 구원과 희망의 표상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현실에 굴하지 않고 한가할 수 있는 원동력을 상징할 수 있지 않겠느냐. 나를 바른 길로 선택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겠느냐. 자, 여러분들 오늘 강의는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